쉿! 여러분 들키면 안 돼요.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극비사항입니다. 아, 일단 저 소개해드리자면 미션을 수행하러 온 에이전트 수피라고 해요. 오늘 수행해야 할 미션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광동 프릭스에 대해 하나도 빠짐없이 탈탈 털어서 백과사전 만드는 미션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대망의 첫 번째 미션, 어떤 미션일지 궁금한데요.
저희 프릭스에는 그런 말이 있어요. 프릭스에 들어온 선수는 무조건 살이 쪄서 나간다. 수피님이 직접 저희 섭취팀 숙소에 방문해서 드셔보시고 평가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조사하기로는 밥이 진짜 엄청 맛있다고 했는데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숙소로 가볼까요? 선수들은 지금 제가 숙소에 온지 모르고 있어요. 마침 점심을 먹고 있다고 하니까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 들켰는데요?
뭐야?
아이고, 프릭스 밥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어 보인다. 근데 먹기 전에 아카드 선수부터 마음에 드시는 메뉴 하나씩 먹고서 평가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제가 계란을 못 먹어서
헐.
아, 진짜.
전 처음 아는 사실이에요. 계란이 진짜 맛있거든요.
내추럴이라면서.
아니 내추럴하잖아.
아, 저도 내추럴해요.
내추럴해요 저희. 왜 그러세요?
계란 못 먹는 거 알잖아. 일단은 메인 메뉴보다는 일단 사이드 메뉴부터 먹어볼게요.
지금 이모님이 쳐다보고 있어요. 맛평가 똑바로 하세요. <laughs>
음, 제가 원래 평소에 고추를 안 먹거든요. 고추 안 먹는 사람도 이제 맛있게 딱 먹을 수, 먹을 수 있는.
와.
오.
음.
먹어주세요, 다른 메뉴.
아, 저 이제 계란을 먹을 수 있거든요, 저는.
어, 근데 비주얼도 예뻐.
네. 음, 역시 계란이 진짜 맛있는 것 같네요.
어떤 부분이 맛있는데요?
일단 약재가 같이 조화롭게 파인애플,
오, 조화롭게.
파인애플, 파인애플 야채.
어.
파프리카가 들어간 것 같아서 식감도 좋고 맛있습니다.
오, 어. 이제 레시 선수 한번 먹어보세요.
저는, 저는 장조림을 먹겠습니다. 장조림을 좋아하기 때문에.
장조림.
저 이모님 또 대장금이시거든요. 장조림은 진짜 진짜 기깔납니다. 진짜. 아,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이제 히카리 선수가 다른 메뉴 먹어주세요.
저는 그냥 고기로 먹겠습니다.
고기로.
보이시죠 여러분?
그 남자.
지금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지금 살이 다 뜯어지잖아요.
어, 맛있겠다.
음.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 진짜 입에서 녹아요. 진짜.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진짜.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평가 다 감사드리고 진짜로 밥을 먹어볼까요, 저희? 저도 너무 배고파가지고 평가를 들으니까 먹어볼까요?
아, 네. 하나 하셔야죠.
저도 해야 돼요?
그럼요. 그게 메인인데요.
아, 정말요? 그럼 잡채를 먹어볼게요, 저는. 맛있겠다. <laughs> 음, 네, 그거다 진짜.
음. 맛있죠?
우리 엄마가 해준 것 같아.
그죠? 아, <laughs> 집밥의 표본이라고 볼 수 있죠.
아, 저 어제 엄마 생각나요.
저희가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먹고 항상 게임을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광동 프릭스 화이팅! <laughs> 뭔가 맛있는 밥.
이제 저 진짜 배고파서 그런데 진짜 밥 좀 저희 먹읍시다.
아, 네. 아, 진짜 이제 편하게, 네, 편안하게 밥 먹도록 하죠.
같이 편안하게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처음 보셨는데 어때요?
아카드 선수가 저를 너무 어색해해요. 아, 인사도 안 해주고.
나 뭐,
원래 나, 낯을 가려가지고.
랜선에서 친했잖아. 편하게 했잖아.
응, 같이 게임, 같이 게임도 했어.
온라인 여포야?
아니, 좀 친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뭐야? 와, 선 긋네.
어,
와.
와, 홍보 부리는데?
어 방송 잘 많이.
그러니까 맨날 방송 우리 우리 중에 제일 많이 보면서 우리
밥맛이 떨어졌다.
안 봐요?
그런 거 있으면 맨날 수피 방송만 보고 있어. 그러면서 아, 난 롤 방송 보는 거야 이러면서.
그냥 맨날 봐요.
진짜 귀여워 죽겠어요.
지금 진짜 제일 맛없이 식사만 거의 계속. 그래서 어떤 반찬이 제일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었어요?
저요?
네.
전 다 맛있는데요.
근데 이거는 왜 하나도 안 먹은 거 같은데?
이거?
<laughs> 다 맛있다. 거짓말 치고 하나도 안 먹었잖아요.
음.
맛있어.
음.
뭐 말을 음 말을 해.
고소하니 맛있네.
여기 잠자는 곳이라 했잖아.
어, 피씨방도 있네.
아니요.
누구랑 써?
여기 내가 쓰고?
혼자?
응.
그리고?
방마다 다 혼자.
다 혼자?
응.
네 명 다 각방? 어, 대박이다.
음. 근데 태영이가 제일 막내인데 제일 큰 방 쓰죠.
응. 와.
화장실도 달리고 에어컨까지 달리고 안마의자까지 달리고.
그니까.
왜, 왜 제일 큰 데 써요?
무서우니까 우리가. 실세 실세.
실세구나. 와.
이엔드 선수가 숙소를 한번 소개해주면 어떨까.
가보시죠.
자, 여기는 이제 선수들이 이제 연습하는 공간, 연습실입니다.
아, 연습실.
레시케이 선수가 쓰시는 자리인데 딱 봐도 지저분하죠?
<laughs>
이렇게 지저분하게 제가 사용하는
왜 끄덕끄덕 하시는 거죠?
어, 제일
제일 제일
곳인데 제일 깔끔하죠.
더러운데?
제일 지저분하지 않나요?
이제 정리정돈이 이제 잘 돼 있어요.
굉장히 눈에 띄게 더러운데.
정리.
그리고 저기는 히카리 선수가 쓰시고, 저기는 이제 아카드 선수가, 여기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방입니다.
어, 엄청 넓은데요, 여기? 혼자 쓰는 방 맞아요? 어, 화장실이에요?
아, 네, 여기 화장실인데
어, 개인 화장실. 어, 안마의자까지.
지만 네, 안마 의자까지 네, 이렇게.
어, 저 아까 밥 먹을 때 실세라더니 제일 좋은 방을.
네. 여기는 이제 아카드 선수가 쓰시는 방인데 개인 운동기구 맨날 이제 운동 열심히 하시는 아카드 선수인데.
네. 음. 아, 운동기구 있어요. 같이 생활을 하잖아요. 이 팀 선수분들 중에 가장 불편한 사람.
불편한 사람?
네, 말을 못하겠으면 벌칙을 하시면 돼요.
한 분을 꼭, 꼭 꼽자면은 저는 이제 이엔드 혼자 제일 큰 방 쓰고 제일 불편합니다 그게.
음, 잘 알았어요.
나, 나중에 나중에 방 바꿔야지.
당신의 방은. 네, 여기는 이제 레시케이 선수가 쓰시는 방인데 정리정돈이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어. 깔끔한데요?
아니죠. 저기 산도 있고 여기 수건도 있고.
아, 이 치운처
네.
아니, 이거는 이제 일어나자마자 바로 씻으려고.
숨겨놓는.
바로.
저건 뭐예요? 저 옷더미들.
저거는 이제 입으려고.
<laughs> 입으려고 준비해둔 거.
일어나자마자 입으려고. 네, 바로 바로. 저는 일주일 이제 딱 준비해 놓은 거죠, 일주일치.
음.
여기는 이제 히카리 선수가 쓰는 방이고요.
아, 히카리 선수. 어, 여긴, 근데 진짜 여긴 깔끔하다.
아, 여기 깔끔해 보이지만 이제 사실 다 페이크입니다.
<laughs> 왜 페이크죠?
이렇게 이불을 정리정돈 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렇게 다 산더미처럼 쌓아놨기 때문에.
약간 억까 아닌가요? 어, 잘, 잘 계속 정돈해 놓은 것 같은데. 그러면은 히카리 선수에게도 질문을 해보려고 하는데 가장 안 친한 멤버 한 명을 꼭 뽑자면?
네. 저요?
네.
저 이. <laughs>
그러면은 이엔드 선수는 불편하고 안 친한 선수인 거죠?
아, 그건 아닌데, 아, 태영이랑 이제 덜 친하다 이제 그거죠, 저는.
어. 아, 저도.
그렇대요.
이제 앞으로 더 많이 친해질 예정이긴 하죠, 저는.
문제가 바로 아니라는 거죠.
수피님 오늘 첫 촬영 진행했는데 좀 어떠셨어요?
아, 저 연기, 연기해야 했어가지고 어색했어요.
원래 알고 지내던 친구 사이 같이 편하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어색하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촬영 마무리한 것 같아서 괜찮.
컴퓨터 속에서만 보시던 분을 실제로 보니까 좀 신기하기도 했고, 아, 역시 이게 인플루언서인가? 약간 이런 느낌?
팬분들께 우리 팀의 숙소 밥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어, 한마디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다. 그만큼 맛있다.
천국? 천국이랄까, 이거 딱 먹으면 이제 딱 이제 황홀해진 이제 싹 그 기분이 있거든요.
천국.
경험해보지 못하셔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저는.
천국.
어.
천국.
펍지팀이랑 촬영한 거 케미의 점수를 준다면 몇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정확히 칠십이 퍼센트 정도.
오,
꽤 높은 수치인데?
오, 꽤 높은데요?
저 원래 후에서 웬만하면 백 퍼센트라 말하려 했는데 아니 오자마자 이 반겨주지도 않는 이 아카드 선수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팔 점 드렸어요. 너무 서운해가지고.
어, 난,
나는 인정, 난 인정 엄청, 난 연기까지 했어 나는.
인사를 안 해주신 이유는 뭔가요?
그 같이 했는데 이제 좀 작게 말해서 안 들린 거 같긴 한데 다음엔 좀 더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어?
아, 이번 피더블유에스 어떻게 준비하실 생각이에요?
준비 열심히 해가지고 저번 시즌처럼 좋은 성적 거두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번 한 거 또 하기가 이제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저번처럼 열심히 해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거 없도록 경기 열심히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연습 더 해서 실수 안 하고 좀 압도적으로 우승하는 게 목표고, 이번에는 꼭 우승하고 나서 피씨에스까지도 잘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 광동 코치팀이 무서워하는 팀도 없다고 하니까 이번 피더블유에스도 저번처럼 우승했으면 좋겠네요. 화이팅!